있어 보이는 먹방 맛있어블. <laughs> 그냥 끝난다. 아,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잇써블입니다. 있어 보이는 먹방. 아, 이 이름을 제가 줘봤거든요. 맛있어블이라고 줬는데 입에 착착 붙죠?
<laughs> 맛있어블.
네네네. 사실 제가 오래전부터 먹고 싶었던 거였어요. 이거 진해만어부라고 하는 건데,
아, 그 경남 진해에 있는 진해만. 아,
진해만에서 새벽에 조업한 거를 서울에서는 지퀵, 지하철 킥이라고 이제
G킥이 뭐죠? 그건 G킥이 아니라 G킥.
지킥?
아, G킥. 그래서 받아서 전철 타고 내려서 이제 걸어오셔고 하시는, 아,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딱 포장 하나.
아, 근데 포장이 굉장히 예뻐요. 어부분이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기엔 이게 되게 센스 있는 이 장바구니.
어우, 일단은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지. 네, 이렇게 보면 구성이 이렇게 돼 있네요. 잠깐만 봅시다. 채소, 이거 마늘이랑 양파, 간장, 초장, 쌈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띠리리리리리리.
뭐가 있어?
이야, 아니 이제 아이스팩, 예, 얼음팩 들어있고 아직도 짠짠합니다.
아, 아이스팩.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오바, 괜히 오버했다.
이상한 방송을 하네.
자, 농어, 감성돔, 광어, 도다리. 야, 우리는 보통 요걸 제일 많이 먹고.
그렇죠. 보통은 요거 많이 먹고 우럭을 많이 먹는데 이 놀라운 건 감성돔이 들어있다는 거야. 감성돔은 뭐 기본적으로 사시사철 베이스를 해주니까. 오, 야, 봄동도 들어있네.
아, 봄이네요. 봄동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봄동이랑 적상수가 들어있네. 아, 요런 거 진짜 시골 느낌 난다.
도다리 봅시다. 도다리. 요즘 또 도다리 많이 드시네.
도다리가 지금 이제 물이 많이 올라왔을 때죠.
<laughs> 진짜. 아, 진짜 많다.
이거 봐. 이게 그러니까 감성돔이 귀하니까 감성돔 양이 제일 적지. 아, 도다리가 제철이라 제일 양이 많고. 보시면 원래 투명한데 이거 조금 우윳빛이잖아요. 요게 숙성이 돼서 아미노산이 올라왔던 증거예요. 이게 활어는 잡으면 광어가 요거보다는 조금 투명해요, 색깔이. 그런데 아미노산이 분해가 되기 시작하면서 감칠맛이 올라오는 선어는 요게 이제 선어가 잘 됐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회를 어떤지 한번 맛을 봅시다.
자, 우리가 항상 그 비싼 거부터 먹는.
그럼. 비싼 거에 간장으로. 비린내 안 나네.
비린내는 안 나고 바다 내음 같은 그 항구 가서 근처에서 막 저기 탁탁탁탁 하면서 막 여기 이제 그 고무로 된 앞치마 같은 거 하신 분들이 막 빵빵 쳐주는 그런 느낌이 확 나네.
아, 유튜버적인 어떤 감상평 잘 들었고요. <laughs> 광어를 먹어보자.
숙성이 잘 돼서 양조간장이랑 어우러지게, 외간장이랑 어우러지게 달짝지근한 맛이 올라오네요. 요게 그래서 청주랑 잘 어울린다. 이런 걸 클래식이라고 불러줘야 돼.
봄동 with 광어. 자, 여기다가 마늘, 그 다음에 견과류장. 확실히 쌈 싸 먹으면 맛이 확 밀려서
고기가 워낙 좀 뭐랄까 섬세한 맛이라 쌈 싸 먹으면,
지금 다 흰살 생선이고 섬세해서 봄동이 워낙 알싸하고 이런 게 강하니까 확 밀려버리네. 쌈을 좋아하지만 조금 아쉽다. 오리지널 스타일로 이렇게 간장 살짝.
그래서 쌈은 냉동 삼겹살이 짱이야.
초장을 담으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어디서 맛있는 데서 사오시는 것 같아요. 요거 근교에서 배달시켜 먹었을 때 그 초장 맛이 아니에요. 고운 고춧가루랑 약간 사이다가 첨가된 그 횟집 초장 맛.
아, 근데 이 정도면 신경 되게 많이 써서 보내주신다.
훌륭한데?
이게 얼마야?
87,000원.
서더리탕 포함해서?
서더리탕 12,000원. 그래서 두 개 하면 99,000원 정도.
서더리탕 99,000원. 요게 그러면 4인분 4, 5
4, 5인분이라서 87,000원 1인당 뭐 2만원 조금 넘는 2만 2, 3천원.
정도. 퀵비까지 생각을 하면 그렇게 비싸진 않네.
가격 대비 양이 작냐? 그렇지도 않고, 가락시장에 이제 배달의 민족 보면 약간 이제 장들은 획일화돼 있고, 사실 생선도 양식 생선의 어떤 그 통일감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먹다 보면은 그 집만의 어떤 그 색이나 힘, 좋은 가격에 양 많고 회를 먹었다 이런 느낌이지, 그 수산, XX 수산이 또 생각난다기보단 그냥 통칭 가락시장의 맛이 되어버리는데 여기는 약간 다른 맛이어서 매력이 있네.
개성이 힘들지. 이게 이제 전형적인 주문진, 속초 이런 데 어시장을 가서 어시장 공판장 옆에 있는 데 사 먹는 어시장 회. 써는 방식이 약간 다르고.
선장님 칼질 같은 느낌. 아, 근데 매력이 있네. 이 장이 이런 사소한 건데 이게 제품의 맛이 아니라는 느낌 있잖아요. 왜?
아, 근데 감성돔이 그렇게 맛있을 시즌이 아닌데도 생각보다 감성돔이 괜찮네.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겠어. 이거 양식에 쏘기면 어떡하냐.
시베리아 불 뻔해서 얼어 죽어.
근데 아주 솔직히 얘기하면 양식이라도 이 정도 맛이면 이 정도 가격에 먹어.
음식을 잘 만들라고. 맛있게 맛있게.
되게 신경 써주신 거거든, 이거 사실. 이게 정성스럽게 구성이면 나는 자연산 양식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먹을 것 같아.
자연산 아니어도.
이게 내가 우리 할머니 생신잔치에 요거 올릴 생각이 드네.
아, 도다리가 초장이랑 잘 어울리겠구나.
그러니까 요새 도다리탕이 진짜 잘하면 맛있는 게 도다리 쑥국이 되게 끓이기 어려운 게 도다리가 맛있을 땐 쑥이 너무 늙어서 억세다. 그리고 쑥이 맛있을 땐 도다리가 아직 덜 자서 국물이 안 나. 그래서 도다리 쑥이 끓이기 어려운 건데 요새 하우스가 있잖아. 그래서 도다리에 맞춰서 하우스에서 쑥을 캐.
그거 쑥도 하우스지. 쑥도 하우스지.
그러니까 하우스가 너무 비싸서 안 하는데, 그러니까 좀 고급 식당은 하우스를 소장을 주는 거야. 쑥을 키우라고. 그러면 이제 진짜 맛있는 도다리 쑥이 되지. 근데 요게 딱 쑥 해올 수 있으면 요게 아주 맛있겠네. 근데 그래서 지금 서더리탕 기대된다는 거야.
서더리탕 저도 기대가 되는 게 매운탕 추가는 5,000원 받는데 이런 정도로 굉장히 이런 착한 구성인데 서더리탕은 12,000원을 제시하셨으면 기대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러네. 나는 밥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꾸로 생각이 드는 게 여기 들어가는 채소랑 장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을 거라고. 그렇다면 이게 의외로 고기 말고도 채소에서 우러나온 맛도 충분히 필요한데 그래서 기대되는 부분이 있어 분명히. 자, 아저씨들은 이제 회를 한 사발 먹었으면 국물을 먹어야죠. 술 마실 땐.
회 주문 시에만 추가로 주문 가능합니다. 회 한 개당 매운탕 한 개만 주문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12,000원에 받는 거야. <laughs> 이게 재밌는 게 서더리와 야채의 양은 아래 저울 눈금처럼 정확하진 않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4, 5인분을 끓일 만한 분량을 담습니다. <laughs>
손맛이란 소리요. 의외로 많이 실수하는 게 찬물에다 생선을 넣으면 비린내가 나. 그래서 물은 끓여야 돼 먼저.
큰 냄비에 물 1.2리터와 물을 넣고 뚜껑을 닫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서더리를 넣습니다. 9분 정도. 아, 9분! 야, 저울 얘기할 때는 대충 담습니다 하셨는데 약간 뭔가 매운탕에 약간 내가 매운탕을 좀 한다 이런 느낌이 있어. 근데 이제 <laughs> 재밌는 거, 정량이 아니야.
그렇지.
동봉된 양념을 다 넣으면 맵고 짤 수 있으니까 간 봐가면서 적당히 넣으래.
그렇지.
실패하면 네 책임이다.
아, 그럼. 야, 서더리 진짜 많이 준다 여기.
12,000원 인정?
아, 12,000원. 이거는 15,000원까지는 인정.
양이 충분히 대가리가 좀 건져봐봐.
일단 대가리가 세 대가리니까.
어우.
이렇게. 이게 보세요. 눈 이게 좋은 거, 상태 좋은 거 봐.
오늘 아침까지 살아있던 아저씨들 바다에서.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이게 쉽지가 않아. 향 좋아. 죽어. 양념장 향 좋아. 이 상태에서 간을 한번 보고. 한참 더 넣어야 되겠네. 칼칼한 건 잡혔는데 심심하네.
오.
좋아. 아. 오!
어우, 향긋하다. 양념장을 지금 보면 요 정도 남기고 다 넣었거든요. 절반에서 경우에 따라서 조금 더 넣는 걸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조금 짜요.
뭐 이거는 개취.
개치.
나는 조금 술안주는 간간하게 먹는 편이라서 한 숟갈에 소주 한 잔. 야, 근데 정말 끝까지 근사하게 먹게 해주네.
어우, 99,000원 구성 훌륭해. 이게 경상도의 맛이구나. 아, 좋네.
깔끔하게 맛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할래요. 이렇게 남은 거 마시고. 아, 근데 오늘 잇써블 덕분에 잘 먹었어요.
오늘 그 진해만어부에서 일요일 새벽에 조업해가지고 온 자연산회 4가지, 감성돔, 농어, 도다리, 광어, 서더리탕까지 먹었는데, 서더리탕이 보통 5,000원 추가인데 여기 12,000원 추가해서 해자예요, 해자.
해줘요.
완전 해자. 이게 자연산이냐 아니냐 우리 그 따질 필요 없이, 심지어 이게 양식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맛있고 양 많다.
그리고 사실은 무엇보다는 이런 채소, 장 이런 것들.
그리고 요 봄동 요 굉장히 센스 있었고, 이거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산보다는 뭐 창녕, 김해, 뭐 마산 이쪽 출신들, 합천 요쪽 출신들이 아, 집에서 옛날에 잔치했을 때 먹은 그런 매운탕 느낌이라면 이 양념이나 이런 게 다 그 느낌이야. 물론 이제 나이는 40대 이상.
원래 타 지역의 음식을 먹는다는 것만 해도 뭔가 좀 별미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손쉽게 별미를 맛볼 수 있다. 파티하기에 충분하다. 여기다가 소주 몇 병 사면 그냥 끝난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를 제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해야 될 것 같더라고. 너무 안 눌러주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눌러주시면 제가 계속 맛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잇써블에서 하는 맛잇써블 계속 갑니다. 감사합니다.